로바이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기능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5 현대 캐스퍼입니다. 도심형 경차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캐스퍼는 이번 신형 모델에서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편의 사양, 그리고 효율적인 퍼포먼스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2025 현대 캐스퍼는 현대차의 새로운 감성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더욱 대담하고 개성 있는 외관을 갖췄습니다. 전면부에는 픽셀형 LED 주간 주행 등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독특한 전조등 디자인과 함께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전반적으로 차체는 컴팩트하지만 실용적인 공간 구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크기 덕분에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파워트레인은 1.0L 가솔린 엔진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경량화된 차체 구조와 결합되어 연비 효율이 뛰어납니다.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 옵션이 제공되며 운전 스타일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향후 전기차 버전이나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가될 가능성이 있어 친환경 수요를 만족시킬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이전 모델보다 더 고급스럽고 디지털화된 구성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는 한층 선명해졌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스마트폰 연동도 편리합니다. 넉넉한 헤드룸과 레그룸, 다양한 수납 공간도 일상적인 활용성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2열 시트는 완전히 폴딩되어 트렁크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도 유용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초보 운전자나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안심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충돌 테스트에서 높은 안정성을 보여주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2025 현대 캐스퍼는 스타일, 효율성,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도심형 경차로서 젊은 세대와 실속형 소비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더 많은 차량 정보와 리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오바이비 채널을 구독하시고 최신 콘텐츠를 함께 즐겨보세요.